도리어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확인하시든가 아니면 검찰하고 그 부분을 협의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검찰에서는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진술 거부하시는 거죠?
아니, 검, 거부하는 게 아니죠.
답변하기 어렵다고 말씀하셔. 예.
아까 틀림없이 여러 번 재판부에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정보원의 직원 인원과 시설과 임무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없다라는 국정원법에서의 제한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근데 저 그거보다는 모든 게 이익 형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증인 국정원에서 나올 때 어느 정도, 아, 좀 들어, 들어보세요.
아까 제가 틀림없이 재판장님께 말씀드렸는데 지금 재판 과정에서
예, 좀 들어보세요.
증인, 증인은 대통령과의 비화폰을 모두 다 공개해놓고 증인에게 불리한
변호인은 저로 하여금 국정원법을 위반할 수 있는 사항을 유도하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예,
건 지금 다 비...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국정원에도 물어보면 국정원에도 답하겠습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
국정원이 다 만다고 그러면 저한테 듣겠다는 말씀이세요? 민간인한테?
예, 답변이 되신 것 같아요. 예, 예.
사실관계를 물으려고 하는데요. 증인 그 이십 시경에 대통령으로부터 비어폰 전화를 못 받았잖아요.
네.
그, 그걸 이제 한모 보좌관이 받고, 어, 증인이 그 이후에 그 조선 팰리스 호텔에서 그 만나서 누굴 만났는지 모르겠는데 보좌관을 만나서 그 비화폰을 전달받을 때까지 증인 보좌관 그리고 운전관들과 통화 많이 하셨죠.
네. 네. 많이 하진 않았어요. 뭐 많이 할 게 뭐 있습니까?
몇 회 하셨는지 기억하세요?
이렇게 예를 들면,
아니, 몇 회 했는지 기억하세요? 우린 자료가 있어서 안 나요?
아, 기, 기억 안 나요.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것까지 어떻게, 그것까지 어떻게 기억을 해요?
예, 그, 기, 정말 많이 하셔서 그런데 많이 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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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통화한 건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디로 와라, 지금 어디까지 왔냐, 어디로 와라, 뭐 이런 얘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화하는 내용을 보면 증인이 참 많이 당황하셨구나.
예. 아, 예, 많이 당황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께서 전화했는데 그 전화를 못 받은 거 얼마나 당황합니까?
못 받았으니, 예, 예.
예, 당황했습니다.
그, 그 통화 내역을 제가 이제 저희들 기록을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사람 이름도 나오고요. 그 어떻게 되냐면 이십이 분 후에 한모 보좌관이 증인한테 전화를 합니다. 근데 증인이 못 받아요. 증인은 한모 보좌관이 연락했다고 하는데 못 받습니다.
음.
오히려 이모 보좌관이 증인한테 전화를 합니다.
음.
그게 이십 시 삼 분에, 이십 시 이 분에, 이십, 아, 들어보세요.
아, 이십 시에? 아, 예, 예. 이십 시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저녁 식사
이십 시, 이십
예,
중이니까 못 받아.
시,
증인께서 마이크만 좀 써, 써주십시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하니까 좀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에 질문을 할게요.
예, 예.
기억이 나신다고 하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안 하는데, 이십 시 이 분에 한모 보좌관이 증인한테 전화하는데 증인이 못 받아요. 이십 시 삼 분에 그러니까 이모 보좌관이 증인한테 전화합니다. 이십육 초 동안. 이때 아마, 아마 보고를 받으셨을 거예요. 대통령한테 전화 왔다. 그 다음에 증인이 한모, 그 이십 시 사 분에 한모 보좌관한테 증인 전화합니다. 아마 어디로 와라 또는 일단 출발해라 뭐 이런 통화를 하셨겠죠. 예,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 시 오 분경에 이모 보좌관이 또 증인에게 통화합니다. 뭐 같은 내용으로 통화했겠죠. 그 다음에 이십 시 육 분에 증인이 신모 씨, 아, 신유철, 이건 뭐 운전관인데 얘기를 해도 되나요? 운전관한테 에, 전화를 하고 신유철 씨가 전화통화 수사 보고를 합니다. 여기에 이제 아까, 아까 저희들이 보내, 보내, 보여드렸던 증인이 술을 마셔서, 어, 삼, 마, 마셨는데 사무실로 데려다 줄 수 있느냐. 자기는 강남에서 따로 일을 보고 있었는데 신유철이 증인이 그런 부탁을 해서 증인 알겠다고 하고 통화를 마쳤다라고 합니다. 그게 이십 시 공육 분에 십일 초 동안의 통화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 시 십일 분경에 증인이 또 이 운전관에게 에, 전화를 합니다. 그, 그 전화 통화 내용은, 어, 그 우리 증인이 계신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좀 늦게 가니까 빨리 도착하지 않으니까 그 증인이 운전관에게 너 어디 있느냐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전화를 한 거래요. 그게 이십 시 십일 분의 통화입니다. 근데 이십 시 십사 분에 증인이 한모 보좌관에게 또 통화합니다. 이거 어디쯤이냐? 빨리 와라. 뭐 이런 통화일 것 같고요. 근데 이십 시 이십 분에 증인이 또 한모 보좌관에게 예, 어디서 만나자. 예, 뭐 도저히 네가 나한테, 예, 어, 나한테 오는, 나한테 오는 거보다는 중간에서 만나자. 어? 뭐 내곡동에서, 어, 청담동까지 오는 것보다는 중간인 뭐 역삼동에 있는 조선 팰리스에서 만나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십 시 이십 분이고요. 결국 증인은 이제 그 조선 팰리스에서 만나서 비화폰을 받고 이십 시 이십이 분에 대통령에게 콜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제가 묻고 싶은 거는요. 증인이 이렇게 통화를 많이 했다. 하나, 한 번, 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정도를 하거든요. 이십 분 동안. 많이 통화를 하신 거예요. 많이 당황하셨다는 게 느껴져요. 근데 여기 나오는 보좌관 이름은 저희들이 그 기록에 나오니까요. 이모 보좌관, 한모 보좌관 이렇게 나오거든요. 증인이 그 메모 작성하는데 관여했다는 사람이 이, 이, 이 둘 중에 한 사람입니까? 그것도 얘기하기 곤란하신가요?
지금, 지금 그거 길게 말씀하신 게 그 메모를 작성한 보좌관이 누군가를 알기 위해서 지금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 그, 저희들이, 제가, 아니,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는지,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았는지 설명을 해내니까 또 혹시 어떻게, 비밀을 어떻게 알았느냐, 뭐 이렇게 공격을 할까봐 묻는 겁니다.
아예 그 얘기는 벌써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정리가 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 얘기는 정리된 걸로 그냥 알겠습니다.
예.
예, 전 뭐 한참 물어보시길래 또 하나는 뭐냐면 그, 그분이 뭐 강남에서 일을 봤다 그러는데 혹시 그 기업에 있는 대표님, 대표님들 저녁 식사 가면 기사들이 대기하고 있지 않아요?
예. 저는 기사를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예, 장차관들 정도면 대부분 차량에 있는 기사들이 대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신유철은 다른, 딴 데서 강남에서 일을 봤다고 하고요.
왜냐하면 그거는 설명을 드릴게요. 궁금하니까. 통상 이제 여섯 시부터 식사를 하게 되면 설명을 드려야죠.
아니, 제가 궁금한 거는 다른 게 아니고요.
아까 자꾸 엉뚱한 얘기를 하시니까.
아니, 제가 궁금한 거는,
술을 먹어서 운전을 못해서 불렀다고 지금 그러셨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두 명, 두 명이 두 명 중에 한 명이 그 메모에 관여한 사람이냐 아니냐 묻는 겁니다.
그게 틀린 내용입니다. 아니, 그거는 이미 아까 다 정리가 된 내용이니까 굳이 의미가 없는 거.
말씀, 말씀, 말씀 못하겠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두 분 중에 한 분, 그냥 그것만 답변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저 두 분 중에 한 분이 그 메모 작성에 관여한 사람이냐, 그거 물어보시는 거죠?
음, 예.
예, 국정원에다 물어보십시오.
예, 그거에 대한 답변은요?
예, 그, 그러면 그거, 그거 묻겠습니다.
예, 전직 직원이고 이미 민간인 사람이 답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 삼 차 메모 작성할 때 관여한 사람이 증인의 보좌관이라고 했는데 나이하고 직급은 좀 알 수 있습니까?
근데 그 보자,
젊은 사람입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입니까?
아,
한 사십 대가 넘, 사십이 넘습니까?
이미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줄 알고 있고요.
사십이 이전입니까?
도리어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확인하시든가 아니면 검찰하고 그 부분을 협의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검찰에서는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진술 거부하시는 거죠?
아니, 검, 거부하는 게 아니죠.
답변하기 어렵다고 말씀하셔. 예.
아까 틀림없이 여러 번 재판부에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정보원의 직원 인원과 시설과 임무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없다라는 국정원법에 있어서의 제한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근데 저 그거보다는 모든 게 이익 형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증인 국정원에서 나올 때 어느 정도, 아, 좀 들어, 들어보세요.
아까 제가 틀림없이 재판장께 말씀드렸는데 지금 재판 과정에서
예, 좀 들어보세요.
증인, 증인은 대통령과의 비화폰을 모두 다 공개해놓고 증인에게 불리한
변호인은 저로 하여금 국정원법을 위반할 수 있는 사항을 유도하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예,
건 지금 다 비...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변호인들께서도 뭐, 이 이상 뭐, 그러니까 말씀 뭐 못 하시겠다는 건데, 뭐.
아니, 마지막,
예.
예, 아니, 중요한 메모를 작성한 보좌관의 신분을 못하, 얘기는 못하더라도 그 신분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자료를 주셔야지 저희들이 사실조회를 하지, 하지 않겠습니까? 국정원에도 물어보면 국정원에도 답하겠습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
국정원이 다 만다고 그러면 저한테 듣겠다는 말씀이세요? 민간인한테?
아, 저기,
예, 답변이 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 그 부분 뭐, 저 답변하시기 힘들다.
예, 이상입니다.
그런, 그 정도 취지신데. 나중에 그 부분은 검찰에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변호인 입장에서는 아니, 그 부분이 또 안 밝혀지면 그건 또 변호인한테 유리한 사정이 될 수도 있으니까 보셔서, 예.
아니, 변호사도 다 아시잖아요.
제가 뭘 알아요?
그 정도로 하고요.
몰라요?
저,
모르는데요?
아까 진술도 갖고 있고 보좌관들 다 안다고 그러잖아요.
저 증인, 이제 다, 그리고 변호사님, 제가 보기에는 왜 저 오늘따라 저 다들 변호인들께서 뭔가 막 이렇게 좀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증인께서는 그냥 알고 있는 사실 담담하게 얘기하시고 좀 전에 답변도 반문하시는 스타일이시라서 약간 당황하셨나 본데, 그 반문의 전제는 아니 뭐 모르겠다는 거를 약간 또 이건 뭐 얘기해 줄 수 없다라든지 뭐 그런, 그런 부분이니까 더 뭐 물어보실 건 이제 없으시죠?
제가 그거 자, 죄송, 죄송합니다만 제가 그 부분.